이백만 원 받고 옮긴 게 아니야.
응, 괜히 하는 게 아니야.
아, 오자 어항이 용궁으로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수인티비 해수인 부인입니다. 요즘 저희 부부가 마트행을 살짝 나가는 주간이에요. 어, 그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짜장면 갖고 안 될 것 같아 좀 과한 걸 먹었는데 마지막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어, 물론 끝까지 보시라는 얘기예요.
봉지가
일부 해수어는 바로 옮길 수가 없어서 위탁해 놓은 상태입니다. 각종 장비를 챙기고 어항을 비우고 하나씩 옮겨주는데요. 이걸 몇 번 반복하니까 해수인이 늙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후추가 큰일에 빠질 수가 없죠. 정신없는 틈을 타서 가출하는 후추입니다.
집 나갈라 그런다 얘.
달아서 봐요.
어, 설탕 들어가. 너 짐 옮길 거 아니면 들어가.
산호도 옮겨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자 어항을 옮기는데 여기서 사건이 터집니다. 어휴, 깜짝이야. 그러니까 사건이 오자 어항에서 터집니다.
뒷방으로 가서
아이고 아이고.
어, 들어갈 수가 없네. 들어갈 수 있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아,
하도 커가지고 방에 들어갔다 나가야 되네.
내가 들어간다. 잠깐만.
이거 좀 미, 이거 이거 안 맞는데 이렇게 지금. 어, 이거 무슨 할 수가 없네.
오.
어휴.
안 되네.
아니 돌려야 돼? 세워서 왔나 봐.
아, 세워서 나온다. 우와.
이거를?
어.
그래서 세웠어요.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인트로 장면이 여기서 나옵니다.
깨졌어. 따라올 걸.
그게 따로 방금 들어왔어야 되는데
따라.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간 다음 코너를 돌다가 벽에 살짝 부딪혔는데 이렇게 아작이 났다고 하네요. 아직도 쪼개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큰 어항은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러네.
강화 유리라 안전하게 쪼개져서 다행이긴 한데요. 여러분들은 어항 옮길 때 업체에 맡기세요. 잘못하면 이렇게 됩니다. 해수인이 저걸 붙인다고 해서 말렸습니다. 마음은 아프지만 잊어야겠죠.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그런데 설치하느라 해수인이 살이 쭉쭉 빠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응원이 절실하게 필요할 때입니다. 어, 아무튼 해수인한테 약을 좀 먹였는데 약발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그랬죠.
아, 또 먹고 싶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해수인티비였습니다. 안녕.
어, 또 어떻게 하지?